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 쥐띠 운세. 무술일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내일은 쥐띠에게 다소 무게감 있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오전에는 평소보다 마음이 차분하고 신중해지겠지만 주변에서 작은 오해나 간섭이 생길 수 있어 감정적으로 흔들릴 여지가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에서 말실수를 조심해야 하며 가벼운 갈등이 깊어지지 않도록 한 발 물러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일이 꼬인다기보단 사소한 변수들이 자꾸 리듬을 흐트러뜨리는 느낌이 강하니 여유를 가지고 바라보는 태도가 좋습니다. 하지만 오후로 들어서면서 무토토의 단단한 기운이 안정감을 가져다주고 술토슈의 현실적인 에너지가 쥐띠의 민첩함과 잘 맞물려 실질적인 성과를 이끌어낼 기회가 생깁니다. 특히 판단력과 집중력이 좋아지는 시간대라 중요한 결정이나 업무 처리는 오후에 미루는 것이 유리합니다. 뜻하지 않은 도움이 들어오거나 그간 풀리지 않던 일이 서서히 정리되는 흐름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감정적으로는 여전히 약간의 불안정함이 남아있어 너무 확신을 가지기보다는 상황을 지켜보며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내일 하루를 편안하게 만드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